안녕하세요. 대구 상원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학생부에 답 있다라는 제목입니다. 어, 바로 학교 생활기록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마 고삼인 학생들이라면 지금 자기소개서에 대해서도 고민이 상당히 많죠. 자, 자기소개서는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이런 사람이니 뽑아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자기소개서의 증빙자료가 바로 학생부인데요. 오늘 학생부 중에서도 교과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자, 선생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가만 있으면 선생님도 몰라준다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대학 입시에서 수시 모집의 비중이 높아지고 그 중에서도 교과 우수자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중이 높아집니다. 그만큼 학생부 자료가 중요하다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세부능력 특기사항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 자, 먼저 화법과 작문 세부능력 특기사항 예시를 보지요. 화법과 작문에 관한 이해가 깊은 학생으로 수업활동에 열심히 참여하였고 정보 전달을 위한 말하기에 능하고 매체를 활용한 글쓰기에 뛰어난 학생으로 교내 글쓰기 대회에 참가하였고 다른 학생들의 글쓰기 활동을 지도함. 이 내용 어떤지요? 자, 그럴듯하긴 한데 주장만, 주장만 있고 근거가 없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구체적인 특성이 아니라 일반적인 내용일 뿐입니다. 만약에 제가 대학 담당자라면 그냥 흘러버릴 내용입니다. 다음 예를 보겠습니다. 화법과 작문에 관한 이해가 깊은 학생으로 수업 활동에도 적극성을 보임. 특히 정보를 전달하는 말하기를 잘하여 우리 학교 체육대회에 관한 소식을 소개하는 활동에서 체육대회 상황을 전달하였을 뿐 아니라 학생들의 반응까지 조사하여 발표하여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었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의 글을 쓰는 과제활동에서 이천십육 년 삼성 라이온즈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제목으로 지난해와는 달리 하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를 선수의 측면, 구단의 측면, 감독의 측면에서 분석하여 대안을 찾고 사진자료와 적절한 통계자료를 활용하여 기사문을 작성하였다. 국어 어휘력이 뛰어나 대구광역시 교육청 주관 논술 수업에도 참여하였으며 자신의 글쓰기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글쓰기 방법을 안내하는 활동을 통해 리더십을 보여줌. 뭐 문장이 매끄럽지 않네요. 자, 이 글은 주장과 근거, 구체적인 활동이 있고 특히 진로와 관련한 내용까지 들어있어서 의미가 있는 세부능력 특기사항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과목별 세부능력 특기사항이 교사의 힘으로 가능할까요? 자, 이와 같이 학생들의 진로 희망을 반영하는 세부능력 특기사항 기록이 현장 교사 힘만으로 정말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교사가 학생의 수업을 관찰하여 적는다는 개념인데요. 솔직히 우리나라와 같은 상황에서는 어려운 일이지요. 일 단위 수업이고 수업 시수가 십육이라면 학급당 삼십오 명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담당 학생이 오백육십 명입니다. 이 학생들의 수업을 관찰해서 세부능력 특기사항으로 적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학생의 진로와 관련 있는 내용을 적어준다는 것은 더 어렵지요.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기본 교과를 학생 중심의 수업을 한다고 가정해 보아도 그렇습니다. 국어를 한정해서 말한다면 고등학교 교과서를 한 번이라도 보세요. 아이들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내용이지요. 학교에서 국어만 배운다고 해도 불가능합니다. 교사도 제대로 된 수업 연구를 위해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하는 부분인데 아이들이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교육부에서 이야기하는 학생 창립 수업을 위해서는 예습을 해오라는 뜻입니다. 인강을 듣든지 아니면 학원에라도 다니든지 과외를 받아야겠지요. 그러나 그것도 시간이 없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의 수업이 끝난 후 방과 후 수업 등으로 늦은 시간까지 학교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부능력 특기사항은 필요합니다. 그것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근거입니다. 자, 과목별 성취 기준에 따른 성취 수준의 특성 등을 특기할 만한 사항이 있는 과목 및 학생에 한하여 간략하게 문장으로 입력하고 방과 후 학교 수강 내용, 강좌명, 이수시간 등을 입력할 수 있다입니다.
자, 물론 수상경력 이런 건 안 되겠죠. 자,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권한은, 자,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기록은 교사의 권한입니다. 그렇다고 거짓을 기록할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허위사실 규제는 다음과 같이 처벌하고 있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허위사실 기재는 학생 성적 관련 비위로 간주되어 징계양정 규준을 적용, 어, 이천십오 년 사월 구일자입니다. 하며 징계의 감경에서도 제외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요즘은 가만히 있으면 알아주는 세상이 아닙니다. 학생들 스스로 교사에게 자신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문제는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아야 교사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교과의 특성을 파악해야 합니다. 화법과 작문 과목에 물리실험을 한 것을 발표하며 좋은 호응을 얻었다라고 기재한다면이죠. 웃기는 일이죠. 지금 제가 맡고 있는 고등학교 화법과 작문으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화법과 작문은 우리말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잘 표현하는 능력을 높이기 위한 과목으로 구체적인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 전달을 위한 말하기와 글쓰기, 설득을 위한 말하기와 글쓰기, 매체를 활용한 말하기와 글쓰기, 핵심 정보를 전달하는 말하기와 글쓰기, 다양한 표현 방법을 활용한 말하기와 글쓰기, 자기 표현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말하기와 글쓰기, 어떤 대상을 표현하는 말하기와 글쓰기입니다. 자, 그리고 삶에 대한 말하기와 글쓰기입니다. 자, 이런 내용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신의 진로 희망과 자, 과목의 관련성을 파악합니다. 자, 자신의 진로 희망과 과목과 어떤 관련성이 있고 그것이 어떻게 기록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사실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내용이 없다면 다음과 같은 추상적인 내용이 적힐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수업을 열심히 듣는 학생으로 정보 전달을 위한 말하기와 글쓰기에 능하며 자기 표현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말하기와 글쓰기에 능한 학생임. 이런 추상적인 내용은 얼마든지 적어줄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거 적어준다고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이 내용으로는 대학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습니다. 받을 수 없을 뿐 아니라 뭐 이 내용은 오히려 방해가 될 겁니다. 자, 옆길로 새는 것 같지만 여기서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쉽게 말하면 고등학교 입학 전에 자기소개서 쓴다면 아주 좋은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쓴다는 것은 진로에 대한 탐색이 되어 있고 공부의 방향까지 잡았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유가 있을 때 자기소개서는 따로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자, 일과 이 교과목의 특성과 자기 진로와의 관련성을 종합해서 자신의 특기가 잘 드러날 수 있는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기록될 내용을 정리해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열보다는 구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이런 변화를 보였다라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급하게 해서 그렇습니까? 자, 중은 부언이 되네요. 뜻은 알겠죠? 자, 네 번째로, 자, 삼을 바탕으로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특성을 선생님이 알 수 있도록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선생님도 몰라준다고 했죠. 자, 상담 시간이 부족할 경우 메일이나 문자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독서 관련 사항도 교과와 관련이 있다면 교과 담당 선생님에게 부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내용이 아니라 다음 기준에 따릅니다. 자, 독서 활동에 특기할 만한 사항이 있는 학생을 대상으로 독서 성향, 독서 관심 분야죠. 독서 성향과 특이사항을 간략하게 기재하되 독서 이력은 도서명 저자 형식으로 기재한다. 많이 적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 다음 내용이면 충분합니다. 평소 책 읽기를 좋아하여 독서량이 풍부함, 아홉 살 인생 위기철, 자전거 도둑 박완서, 불균형 오즈미 나오코처럼 교과서에 실린 소설들을 찾아 읽고 청소년 소설을 쓰는 작가의 꿈을 갖게 됨. 자, 이런 내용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 방법이 지금 앞에서 본 이 방법이 화법과 작문에만 해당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교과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기자를 희망하는 학생이라면 사회 과목, 수학 과목, 과학 과목 등에서도 적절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으면 대학 입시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누가 해야 되죠? 바로 학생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해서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특성을 잘 알려야 되겠죠.
자기소개서에 적힌 내용의 증빙자료가 학생부라는 점에서 이렇게 연계성을 갖고 있을 때 타당성과 논리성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남은 시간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얻길 빕니다. 여러분들 고민하는 만큼 얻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안내이고요. 여러분들이 고민해서 어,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다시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